안녕하세요. 귀여움 수집가 요잉크입니다. 오늘은 최강의 보만다를 야도킹으로 잡아보았는데요. 보만다가 이미 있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레이드니까 잡았습니다. 먼저 위치를 찾아주고 가지고 있던 야도킹으로 솔플 입장합니다. 궁금하다면 go go go. 먼저 제가 가지고 있던 야도킹입니다. 기술은 스킬 스왑 새로 배웠고 초식민트 먹고 특성은 둔감초 상태로 에이치피와 특공은 노력작 해준 상태입니다. 사실은 어느 정도 포켓몬 스바를 하셨다면 상자 안에 일 보만다 정도는 가지고 있으실 텐데요. 그래도 또 최강의 보만다 레이드니까 힘내서 잡아봅니다. 어시스트 몬 중에 위험몬 필수이고요. 제리베리까지 들어온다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 스킬 스왑 사용해줍니다. 둔감이 보만다에게 가도 괜찮나 싶었지만 일단은 채집화신을 빼앗은 걸로 대만족. 그 다음은 속성 초기화가 두 번 나올 때까지 어시스트 파워 사용. 저는 죽기 전에 힘내라 힘 응원을 사용했어요. 특성 무효 두 번이 나오면 바로 망각술 세 번, 나쁜 음모 세 번 사용합니다. 중간에 에이치피 상태 보고 치유의 함성 한번 사용해주고요. 이제는 나쁜 음모 사용할 차례.
가끔은 모를 세 번 쌀 생각했지만 중간에 힐도 할 겸 오십팔을 사용했는데 생각보다 딜이 잘 나와서 바로 테라스탈로 오십팔만 사용해줬어요. 테라스탈 사용. 지진에 급소 당하지 않아서 대만족. 그리고 오십팔 딜이 잘 나와줘서 대, 대, 대만족. 두 번째 오십팔로 막타갑니다. 박스의 힘이 있지만 최강의 보만다로 다시 또 보만다 잡기 성공. 쉽진 않았지만 여러분도 한번 잡아보세요. 사실 잡기 수월하지는 않지만 레벨 백의 최강의 보만다를 꼭 가지고 싶은 분은 기간 안에 꼭 도전하세요.